이번 시간은 잠과 창의력의 실용편입니다.
한 가지 예로 케쿨러가요, 어, 벤젠고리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꿈을 꾸다가 개발해냈거든요. 개발보다는 발견입니다. 그러니까 잠은 우리의 기억 연장선상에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잠을 통해서 우리는 장기 기억하러 넘어가고, 잠을 통해서 장기 기억이 다시 불려져서 이게 몰입 단계 최종점까지 가는 그 상황을 우리는 바로 슬립한다, 잠을 잔다 라고 하는데요. 어, 여기 있는 잠의 비밀을 여러분들한테 조금 어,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뇌과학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우리 흔히 sleep spindle, 이것을 어, 다시 한번 우리가 음, 실용편으로 좀 살펴보고 잠이 왜 필요한지, 그리고 잠을 줄여서는 왜 안 되는지, 이게 바로 몰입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한번 살펴볼게요. 물론 뭐, 어, sleep spindle이, 자, delta function이 이렇게 갈 때에 어떠한 특정 영역을 우리가 sleep spindle이라는 용어를, 용어로 붙였어요. 자, 그것을 조금 더 설명하면서 우리가 크리에이티브 이거하고 또 슬립하고 어떠한 연관관계가 있는지 이를 조금 더 뇌과학적 측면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일단 먼저 우리가 잠의 주기를 한번 그려볼 필요가 있어요. 자, 이렇게 계단 하나를 만들어 주세요. 네 계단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 조금 더 길게 해서, 자, 왜 이렇게 하는지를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조금 더 길게 해야 되겠네요. 자, 이 기간이 바로 슬립라는 기간이에요. 한번 적어 볼게요. S L E E P. 자, 이게 바로 잠이라는 기간인데요. 보통 우리가 어, 하루에 일곱 시간 삼십 분. 아, 여기가 min이죠. 음. 자, 왜 일곱 시간 삼십 분이 충분한 시간인지, 아, 여러분들 여섯, 보통은 여섯 시간이 맞아요. 그런데요, 창의력으로 <laughs> 가기 위해서는요, 일곱 시간 삼십 분을 자야 됩니다. 아,
구십 분 렘수면 주기로 다섯 번째가 가장 높은 창조 영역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게 불가능하죠. 보통 보면은 직장인들은 업무하고 나중에 또 새벽 뭐 자정 넘겨서 자고 또 여섯 시에 일어나고 이런 것들이 반복돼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음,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어, 우리가 천재 일곱 시간 이상을 슬리핑을 했습니다.
자, 직장을 우리는 음, 어떠한 creative 창조를 위해서는 직장에 대한 어, 호불호가 좀 갈리는데요. 왜냐하면 creative를 위해서. 어?
그래서 엠제이 드마코가 인스크립트를 내면서 족쇄에서 벗어나라고 했죠.
지금 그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는 아닌데요. 불편한 진실이에요. 바로 일곱 시간 삼십 분 이상을 자야만 우리가 creative 창조가 만들어집니다. 이거는 창조가 아니고 발견될 뿐이에요. 일단 한번 시작해 볼게요. 여기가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어, wake 상태입니다. 자, 십 분 지나면요, 일 단계로 들어가요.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서파수면이죠. Delta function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에서요, 또 어려웁니다. 여기 있는 wake 상태까지 가죠. 이 부분을 알이엠, 렘 수면이라고 흔히 많이 들어보셨죠? 이게 바로 dream입니다. 꿈을 꿉니다. 그러니까 참 웃긴 게요. 꿈은요, 깨어있는 거하고 거의 비슷해요. 살짝 낮긴 해요. 그런데 꿈은 깨어있는 거하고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왜 그런가 하면 꿈에서 꿈을 꾸면은 우리가 뇌가 쉰다고 하는데요. 아닙니다. 뇌가 쉬는 단계는요, 지금 요 단계예요. 요거를 우리가 delta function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요, 이제 여기 있는 요 주기를 껑충 갑자기 뛰어올라요. 그래서 여기에서 꿈 시작돼요. 이건 어디에서 시작되는가 하면은 anterior cingulate gyrus, 에이씨씨라는 곳에서 시작해요. 우리 wake는요, 여기 frontal 피에프씨에서 우리가 뇌의 모든 회로를 돌리는데요. 그런데 prefrontal cortex에서요, anterior cingulate gyrus로 열쇠를 넘겨줍니다. 이게 뭔가 하면요, 자동차 운전 키예요. 키를 여기다가 이렇게 넘겨줘요. 지금 여기가 바로 꿈입니다. 여기에서는요, 시각이 차단돼 있고요, 청각이 차단돼 있어요. 그런데요, 뒤에 있는 기억 피질을 갖다가 끌어옵니다. 그래서 영상을 쏴줘요. 이게 어디에서 하는가 하면은 뒤에 있는 브이 원, 브이 투, 브이 쓰리 영역에서요, 어디로 갖다 주는가 하면요, 여기 있는 에이씨씨한테 어, 자, 이 영상을 봐주세요 라고 자료를 제공합니다. 이게 뭔가 하면요, 여기서 답이 나오죠? 메모리, 기억이란 뜻입니다.
자, wake에서 알파파가 흘러요. 자, 요거하고 자, delta function이 여기가 완전히 쉬는 뇌라 그랬죠? 이쪽 뇌가 어떻게 되는가 하면요. 이게 delta function이에요. 네, 이 웨이브 자체가 반대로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데 쉴 때가 이렇게 파장이 큽니다. 여기에 한해서 요 부분을 sleep spindle이라고 그래요. 자, 지금 focusing을 어디로 맞춰주는가 하면 반드시 쉬어야 렘으로 갑니다. 쉬어야 렘으로 가요. 요 한 주기를 우리가 구십 분이라 그래요. 한 시간 삼십 분 있으면 여기까지 가는 그 기간을 우리가 한 주기라고 합니다. 파장을 우리는 네 번에서 다섯 번을 걸쳐야 돼요. 하루마다. 그래야 우리는 이상한 기억이 생성되는데요. 이걸 바로 creative zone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케플러가 뱀쟁고리를 발, 꿈을 꿨을 때도요, 뱀의 꼬리를 물고 있는 형상을 꿨을 때도 이거를 직관적으로 알려주는 게 렘수면 바로 보여주는 것들도 있고요. 여기 있는 몇 단계를 거쳐가지고 마지막 네 주기, 다섯 주기의 렘 때 우리가 확고한 어떠한 영상을 쏴주게 돼요. 여기에서 단서가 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이걸 바로 단서라고 그래요. 자, 우리는 awake하고 렘 수면하고 같은 곳이 반드시 존재하는데 특히나 여기에서는 prefrontal 논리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여기에서는 에이씨씨가 관장해서 어떠한 비논리적인 상황이 벌어집니다. 어디에서요? 렘 수면, 특히나 에이씨씨에서요. 자, 그래서 결국 우리 꿈은요, 그리고 잠은요, 몰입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수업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